양평 시내권에 편안한 평온한 고즈넉한 411평의 토지 갖춘 전원주택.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대흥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 생활권에 특히 6번 국도가 가까워 서울 접근성까지 갖춘 411평의 넓은 토지 갖춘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지금 현재 보시면은 1층, 2층 세대 분리가 되어 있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다. 그리고 양평 시내권에 이렇게 산세가 좋지만 양평 시내권이라는 장점까지 갖춘 편안하고 그리고 평온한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앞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주도로 버스 정류장이 800m 정도 되는데요. 자, 편안한 시골길로 그리고 넓은 길로 해서 들어오셔도 되는데 약간의 좁은 길이 있지만 굉장히 편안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 그리고 양평 시내가 차량 8분, 6번 국도가 차량 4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우수하다. 서울 잠실역 기준 차량 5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다. 지금 현재 보시면 평탄지이지만 이런 숲세권에 기가 막힌 환경을 갖추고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411평. 자, 411평 중에 지금 현재 도로가 32평이 빠져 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나만이 쓰는 우리 집 안쪽으로 지금 현재 차량 대지에 있는 나만이 쓰는 도로다. 그렇기 때문에 알땅이다. 거의 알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건평이 주택이 60평 그리고 창고가 25평에서 84.6평으로 중고를 받으셨다. 자, 중요한 매매가가 올라가기 전에 매매가가 6억 7천만 원 나온 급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옆쪽으로 보시면 경계석들 옆으로 해서 측백나무 그리고 운치 있는 소나무들이 가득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안쪽으로 보시면 차량 3대, 4대까지는 주차할 공간이 넉넉하다. 그리고 주차장 옆으로, 자, 옆으로 보시면요, 각종 유실수들, 야, 소나무들 보시면 기가 막힌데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수목원 같은 정원을 갖추고 있다. 자, 주차장 옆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야, 굉장히 관리를 아무래도 이제 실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를 굉장히 잘 해 놓으셨다. 자, 이쪽 앞쪽으로 해서 바람개비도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블루베리까지 해서 굉장히 잘 갖고 놓으셨다. 자, 들어오시는 분이 조금만 조금만 자기 기호에 맞춰 뭐 텃밭 공간이라든지 해서 손 보시면 굉장하겠다. 자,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보시면 주택 앞으로도 이렇게 멋스러운 기품 있는 소나무들이 우리 집의 운치를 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1997년 2월 준공의 연화조 구조로 지금 현재 기름 보일러 그리고 마을 상수도 그리고 오수관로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 그리고 한번 옆쪽으로 뒤로 해서 보시면은, 자, 조형석 그리고 고가의 소나무, 단풍나무까지 해서 굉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관리 진짜 잘해 놓으셨다. 자, 들어오시는 분은 편안하게 평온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겠다. 자, 옆쪽으로도 지금 현재 보시면 고가의 소나무가 우리 집을 마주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건령이 한 25년, 27년 정도 됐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이 자기 기호에 맞게 리모델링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1층 같은 경우는 방 3개, 욕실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자, 이쪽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면 28평의 방 2개, 욕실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소나무 옆으로 해서 비닐하우스 이쪽으로 해서가 경계다. 자, 보시면 측백나무랑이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나무들 서 있는 이쪽이 뒤쪽으로 해서 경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을 상수도 앞쪽으로 보시고 뒤쪽으로 이제 주택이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제가 소개시켜 드린 곳이 지금 현재 걸어오면 이쪽까지 해서 경계 이쪽에 되어 있는데요. 이쪽 뒷공간이고, 자, 뒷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땅이 한 250평 정도 되는데요. 이쪽 뒤쪽으로 주택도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매매 구입이 가능하다. 자, 오늘은 이쪽은 놔두고 앞쪽 공간 먼저 매매 관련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들어오시는 분이 경계 펜스 정도만 하면 기가 막히겠다. 지금 현재 이쪽 토지만으로도 411평이니까요. 굉장히 넓고 그리고 활용 가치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택 뒤편으로도 보시면 이쪽으로도 오시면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자, 텃밭 공간들은 저 앞쪽에도 있었지만 자기 기호에 맞춰서 넘쳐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주택 뒤편으로도 이렇게, 자, 고추부터 해서 텃밭 공간은 넘쳐난다. 그리고 옆 토지와 뒤 토지와도 이렇게 경계석으로 해서 경계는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자, 그리고 이쪽이 지금 현재 얕은 얕은 야산이기 때문에요. 자, 등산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주택 토지가 넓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 아궁이 그리고 이쪽으로 야외 수전, 그리고 데크까지 굉장히 잘 관리를 해 두셨다. 자, 이쪽 앞으로 오면 우리 댕댕이가 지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데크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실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는 잘 되어 있다. 자, 이쪽에서 나와서 식사하시면 굉장하겠다. 그리고 이제 정겹게 이렇게 빨래줄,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자, 이것이 바로 전원생활이다를 만끽할 수 있는 주택이다. 자, 우리 집 한번 정원 한번 보시면요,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왼편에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다. 전실 공간 널찍하게, 그리고 실거주로 인해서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굉장히 거실 공간이, 자, 구옥답게 굉장히 넓다. 그리고 보시면 통창으로 앞쪽 유리를 빼 놓으셨는데, 이야, 우리 집 정원 기품 있는 소나무까지 해서 기가 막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실거주로 인해서 관리는 잘 되어 있다. 그렇지만 들어오시는 분은 자기 기호에 맞춰서 이제 아무래도 건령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자기 기호에 맞춰서 약간은 수리를 하셔야 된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안방 공간 널찍하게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욕실보다는 화장실을 이렇게 작게 해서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자, 거실과 분리된 주방 공간. 자, 주부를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주방 공간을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뒤편으로 오시면, 자, 다용도 공간까지, 자, 널찍한 세탁실, 다용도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그 뒤쪽으로 오시면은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 같은 경우도 작은 방인데요. 그렇게 좁지는 않다. 그리고 방 여러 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자, 거실 공간으로 활용해도 굉장히 좋겠다. 그리고 그 옆으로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자, 보시면 방들은 그렇게 좁지는 않다. 그리고 마지막 깔끔한 욕실 공간. 지금 현재 보시면 건령은 있지만 비샌다든지 이런 흔적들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1층에서 2층으로 못 올라가고, 자, 밖으로 외부로 나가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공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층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자, 세대 분리된 전실 공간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실 공간 신발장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야, 확 트인 넓은 우리 집 2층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자, 아래쪽 보시면 아래쪽은 타일로 해서 마감을 하셨다. 그리고 2층 거실도 통창으로 빼 놓으셨는데, 야, 기가 막히다. view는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오시면 주방 공간, 야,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해 두셨는데요. 자, 옆쪽 통창으로 보는 view 또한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자, 베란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오시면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작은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마지막 그 옆쪽으로 해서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그 뒤쪽으로 오시면 자, 깔끔한 그리고 넓은 욕실 공간까지. 자, 2층 공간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널찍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411평, 건평 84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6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양평 시내권에 서울 접근성 좋은 고즈넉한 편안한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